고사리를 꺾으러 앞산 고사리밭에 올라왔습니다. 올라가는 도중 자연산마를 발견했어요.
자연산마인데 줄기가 이거 있잖아. 이게. 응?
고사리를 따고 내려가다가 마를 캐봐야겠어요.
근데 이게 우리기 캐가지고 먹으니 아주 사근사근한 게 되게 쫀득거리더라. 올해 처음 심은 도라지. 이게 이제 올해 1년생.
이제 본격적으로 고사리를 수확해 볼게요. 매미가 우는 7월이지만 고사리는 아직까지 계속 수확할 수 있어요. 8월까지도 자란다고 합니다. 고사리는 다년생 양치류로 양지나 음지에서 모두 잘 적응하여 자랍니다. 고사리는 꽃이 피지 않고 뿌리를 양성하여 번식시킵니다.
있고
여기 고사리 밭은 5에서 6년 정도 지나 번식을 많이 하여 고사리 수확량이 많은 밭이에요.
있잖아요. 이쪽으로 좀 없는데.
올라오면서 발견한 장소로 자연산마를 캐려고 왔어요. 호미가 없어 나무가지를 활용하여 캐보겠습니다. 드디어 자연산마를 캤어요. 근데 어린 순이라 너무 작네요.